5월 21일 화요일 인천일보 100초브리핑 시작합니다. 송도에서 추진 중인 수소연료전지 발전 사업 관련 시민 청원에 대해 인천시장이 공식 답변했습니다. 박 시장은 동구 연료전지 발전 사업을 거울삼아 주민들과 충분히 숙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재난상황보고 훈련 결과 전국 17개 시도 중 인천이 16위라는 오명을 안았습니다. 특히 중구와 서구의 경우 점검 항목 모두에서 미흡하다는 결과가 나와 대책이 시급합니다. 바다골재업계가 인천지방해양수산청 앞에서 생존권 사수 결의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모인 직원들과 주민들은 인천해수청의 보고서 보완이 부당한 편파 행정이라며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서울시 소유의 주민 기피시설 40여 개가 경기도에서 50년간 운영해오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여기에는 하수 분뇨시설, 폐기물 처리시설, 장사시설, 정신요양시설 등이 해당됩니다. 화성시가 난개발을 막겠다는 이유로 동탄 2신도시 장지저수지 일원에 공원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에 개발업체는 법정 소송을 검토하고 있고 인근 주민들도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고양국제꽃박람회가 올해 최악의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행사 기간 중 대표이사가 갑자기 사의를 표해 직원들이 혼선을 빚는 등 예견된 결과였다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호국 보훈의 달 6월, 인천일보가 제31회 인천 보훈대상 후보자를 찾습니다. 인천광역시와 인천보훈지청이 후원하는 인천보훈대상은 상이군경과 미망인, 유족, 유자녀, 장한아내, 특별보훈, 일반인, 모범단체 등 모두 8개 부문입니다. 헌신과 희생을 기리는 제31회 보훈대상 후보자 공모에 보훈가족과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